어우거오지츠가시게나한쪽 <laughs> 어딨냐 야펜하 어딨냐 얘들아 펜하 어딨니 어. 야 뭐야 그하하 살아 있네요. 그럭 하등이네 <laughs> 아, 내가 얻고 싶어서 얻는 게 아니고 왜없지 <laughs> 일단 첫 번째 부시에다가 인형 던지는 거는 내리서 공룰이라서 아 씨, 잠깐만 나탈 적이 있으면 내가 앞쪽에서 보여줘야 돼 모습을 그래야 저쪽으로 인형 안 던지거든요. 인형 던지면 나 탈도 걸려서 네, 내가 앞쪽에서 좀 설치어 주는 그런 느낌으로 할게요. 네, 이런 식으로. 느낌 알죠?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앞쪽에서 설쳐주면은 제가 나탈이 여기 없는 줄 알고 그냥 들어오는 거거든요. 어차피 멜리사가 원딜 중에 굉장히 그 라인전은 상위키거든요. 인형 맞추고 때리면 거의 무조건 필승이라서. 나 역시도 그렇고 멜리사 하시는 분들도 다 그렇고 그냥 초반에 견제를 하려고 한단 말이야. 루비 온거 그냥 잘피해주고요안 싸워주면 되거든. 나탈이랑 밑에서 이득을 봤기 때문에 이미 천천히 나는 해주면 됩니다. 아직 있네요, 루비가 아, <laughs> <laughs> 소라게 먹겠네. 먹었지, 루비가? 안 먹었네. 아, 인형 너무 거슬린다. 내가 할 때는 이렇게 거슬린 줄 몰랐는데. 근데 이게 루비가 밑에 있는 동안에 우리 팀이 위쪽에서 이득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. 네, 제이득이죠. 저 팀은 보낸 거야. 빠졌네. 아, 에바지. 나이스. 어의 잡긴 했는데. 이게 세이버가 죽는 거는 좀 에바였어. 이거 안 들어갔어도 됐는데. 아, 대실 앞쪽으로 써버렸네. 궁 있었나? 우리 공 없었는데, <laughs> 근데 완화는 <와나는> 진짜 노잼이라서그 <laughs> 사실 멜리사한테 공각을 요구한 건데, <laughs> 아, 내가 만화가 없어서 만화 있으면은 루비까지 따는 건데 만화 없어요. 아 한조 타이밍 좋은데, 만화 아, 딱 없을 때 오네요. 와말 잡으려고 이렇게. 아이고, 네 멜리서 군집이 날카롭죠? 아니 아니야. 아니야. 어, 아니야, 카구가 도망쳐지나? 도망안 쳐지죠? DJ죠? 야, 루비는 어떻게 잘랐냐 루비는 잘안 짤리는데, 어, 루비를 잘랐네. 야, 물렁물렁한 한 조각 뒤에 있었는데, 네, 단단한 루비를 잘라버렸네 굉장한 나탈리. 어, 아파라! 확실히 쎄단 말이야 멜리사 아 인형 너무 뜨거운데 후반에 그 촐싹거림으로 복수해줘야겠다 와 아, 루비 침착하게 루비한테 분쌓고멜리산한테 박읍시다 아유 아한 대! 와 미친 아 이거 까니 총사 한 대가 안 들어갔어 저 친구는 선악범이고 내가 선침실이나지달렸어 그래 딜이 조금 밀렸네요 피읍이 약간 있어가지고 방금 완만히 아그 그니까 뭐고 내가 딱 내려오자마자 멜리사가 사기진작을 썼거든 어. 그래가지고. 피읍 양에서 좀 밀렸네요 루비도 있고 아니, 이거, 아유, 씨, 이게. 아니, 왜, 왜안 죽죠? 아, 씨. 이게, 그, 악검까지 나와야지, 확실하게. 네, 딜을 넣어잡수 있겠는데. 아, 저기 또 왔네. 계속 오네요. 어, 제가 진짜 위험했다 잡아야지. 멜리사 사기 진작 순간 피읖 봤어요? <laughs> 계속 애매하게 안 죽어서 한티 으로 계속 안 죽거든. 진짜 악까 나와야 돼. 악까한 티기 못하래. 어, 잘 끌었네, 루비. 빼야 되죠. 내가 도망 못치네요. 오케이. <laughs> 야 양쪽으로 와버리네. 아 어, 이건 도망칠 수 없지. 야 그러기 오른쪽 베인이 왼쪽. 어. 나 있어. 좋은 킬 달. 네. 아 이거 완전 재미가 없어근데 완만 초창기 때 너무 많이 해거지 <laughs> <laughs> 아마 부르는 다음으로 많이 한 캐릭터가 완만일 걸아 <laughs> 제발 미안해. 어, 아씨, 이 친구는 언제 왔죠? 한 조만 자꾸 빠질라 했는데. 습니다 개똥쌌네 던져버렸죠 빨리 밀자 머리가리 쳐주면서 나이밀수 있을 것 같은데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왜안 먹어 먹기싫어? 내가 먹자 내가 먹고 이거 올거거든 멜리사가 도와주고 올거란 말이야 지금 타이밍이 지나고아 제발 와 진짜 배아프네아 좋아 살았죠 개꿀 상의 진작 끝날 때까지 때리고 있었기 때문에 저쪽구나못고고 일단 저거 밀고, 그걸 잡는 거 높고, 그쵸? 네, 어차피 한조나못 따라오고, 한조나못 따라오고. <laughs> <laughs> 좋아. 완전 간접되는거 <깐족되는> 빡친다고. <laughs> 아니 원래 그런 캐릭터잖아. 웃을 거야. <laughs> 원래 그런 캐릭터야, 안마는. 깜때문는 캐릭터란 말이야. 아, 나이스. 잘랐다 하지만 잘렸네. 자르고 잘려졌죠. 아파 나이스. 갑비 아이 지구? 아이 지구? <laughs> 아왜 때리다 가버리니? <laughs> 나때 때리, <나> 때리기 싫은다. 가 <laughs> <계속> 때리다 가버려. <웃음> 아이, <웃음> 아니 진짜 계속 계속 한대 치고 빠지고 한대 치고 빠지고 이래들이. 애 <laughs> 절기탱들이다. <laughs> 아이. <laughs> 까비 루빈 못 잡았네. 괜찮아요. 아, 하나도 안 맞습니다. <laughs> 저기 나 잡을 시시가 없는데 그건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아, 예. 계속 간주거려야겠다 <laughs> 네, 너네 어떡할 겁니까? 저 잡을 수 있습니까? <laughs> 아무도, 아무도 안 들어오죠? 다들 오다가 한대 때리고 말거든요? 미안해, 어, 아, 진짜 아, 베일한테 끌릴 뻔했네요. <laughs> 아 설마 나 죽는 아니죠? 어, 아, 왜 깜짝 놀랐네? 나 죽는 줄 알고 한줄 체력이 딱 까져가지고... 네, 안 죽었어요. 아니, 왜 죽어? 잠깐만요, 어떻게 왜지는 거야? 내가 없으면 그런가? 아유, 잠깐만요, 못 잡았나? 아, 나잡았죠 줄 알았어. 아니, 이걸? 잠깐만요. 어휴, 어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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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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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몬스터나 미니언이 주변에 있어도 패시브. <웃음> <웃음> 어떤 패시브 말하는 거죠? 이런 거 말하는 건가? 이거 조준 그거 풀어놔서 그래요. 그냥 걸으면서도 쓸수 있게. 어, 진짜 대깐죽대고 있어, 나. 아 <laughs> 이거. <웃음> 네, 그러니까 그 조준 모드 풀어서 그래요. 애들 나 못잡아 <laughs> 어 뭐야 어아아 <laughs> 근데 깐죽.. 너무 깐죽돼가지고 죽을만 했어 벽에 <laughs> 붙어있는거 봐 소름 돋게 개빡치네요 복수합시다 네, 어딜 건방지게 말이야. <laughs> 건방지게 벽에 붙어 있습니까? 뒤질러고. 복수해버렸죠? 네. 오, 나이 좋아요, 카브라. 잘하는데. 하지만, 좋나요? 아조잘 모르겠지만, 더한테 막고 난 다음에, 죽었죠. 아 어, 잠깐만, 어휴. 어, 아, 진짜! 아, 복수에 또 복수네? 아, <laughs> 진짜. 그러니까 에바야 나는 진짜 많이 때려야 그렇게 죽는데 나는 부대 맞으면 죽으니까 열받네 하이 하이 친구 와 이제 돈 안되네 돈? 아 잠깐만 돈 안되는데? 아켜놓차돈 아, 되면 자동으로 사지게 영주 한번더 먹어야 되거든 라이 밀어놓고 영주 먹어야 돼. 한라인 이거 박아놓고 영주 때립니다. 어? 어, 이거 잘리면은, 안 되죠. 그쵸? 영주 때립시다. 빨가시게나 <laughs> 한조 어디 있냐? 야, 펜타 어디 있냐? 얘들아, 펜타 어디 있니? 어. 펜타, 친구야. 한조 친구. 아, 펜타 일로 와. 아, 펜타 안 오네. 씨. <laughs> 펜타. <웃음> 펜타 안 오네요. <laughs> 네, 네, 팬안 먹어가지고. <laughs> 커드라이라고 <커다랗기라고> 마무리 지었습니다. <laughs>